자, 차차차.
아, 여기.
자, 돌려라. 고.
이거 봐.
자, 돌아대야.
<laughs> 아, 루빈이 두 개 잡았어.
자, 루비.
어, 루빈이 많이 컸다.
후하, 후하. 뿅. 자, 올라가. 올라, 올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구름아, 구름아, 구름아. 자, 올라가. 자, 같이 가. 하나, 둘, 셋, 둘, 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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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가. 홍화가 돌려라. 자, 자, 그럼. 자, 여기서 잠깐 휴식. 자, 손 좀 펴고.
쉰대.
자, 어깨도 쭉 펴고. 자, 겨드랑이 땀 좀 털어주고. 어, 어, 내 머리 자꾸 정리하고 있어. 뭐야. 어, 남자친구 만나기로 한 거야? 뭐, 왜 자꾸 머리 손질해? 쟤 이상, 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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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You were a waste of fucking time. Yes, I left you up in great. You were my biggest mistake.
음, 어, 짧은 다리를 꼬고 있구나. 관절 나가 이것들아. 어, 그러고 있다가 그러니까 나중에 엄마들이 맨날 이 지긋지긋한 관절염이라는 거야. 아, 자, 멸치. 자, 후, 이야. 자, 그럼. 자, 이제 마지막 돌립니다.
네.
어,
아, 오빠 이거 끝나면.
어, 상큼하고 아름답게 퍼, 울려 퍼지는 돼지 멱을 따는 소리 누구야, 이. 자, 마지막. 자, 나랑 뻥뻥, 고.
<laughs> 루빈이 너무, 너무 웃긴다.
야호.
아, 웃긴다.
자, 어쨌든, 자, 카메라 쪽으로 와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덩더, 덩더, 덩. 그래, 그래. 자, 그럼, 자, 여기까지 합니다.